제가 실제로 이제 무릎도 꿇은 적도 있어요. 지하철역 앞에서. 저는. 안녕하세요. 찜했어요를 운영하고 있는 김종민입니다.
김종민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저는 김종민이 엄마 최순자입니다. 그 김밥집 내가 초창 이 집 짓고서 갔으니까 그지 이십삼, 사 년 된 것 같아요.
원래는 현대시장에서 치킨, 네, 십오 년 정도 연수만 오래됐어요.
현대 현대시장? 네.
제일 많아요, 음식점이. 예, 많기도 하고 생기기도 많이 생기고 없어지기도 잘 없어지고 <laughs> 그래요.
잘 없어지고.
예.
찜했어요 오픈했을 때 얼만큼 안 됐어요?
그냥 마이너스였어요.
다 마이너스?
아예. 왜냐면은 그때 당시만 해도 배달 대행이 없고 인건비는 고정적으로 나가야 되잖아요, 사실은.
직원들?
배달하는 친구도 알바 둘 쓰고 못 빠지고 못 빠지고 손에 쥐는 게 없어요.
얼마나?
내가 이걸 왜 해야 되나 하면서 가족이랑 하니까 하다 보니까 해보자, 되든 안 되든. 가족끼리
용기를 내가 많이 주지. 아니, 될 거야. 걱정하지 마, 될 거야. 맨날 그러지.
그렇지만 우리 찜했어요가 그 살아남는 그게 있을 것 같아요.
음. 예.
고객님들이 선택하는 이유?
첫째는 거짓을 안 해요. 저, 저울 눈도 하나 한 번도 안 속여봤어요. 조금 더 주문 줬지 작게는 안 줘봤어요. 물건이 올 때 좀 안 좋게 온다든지 눈속임을 하는 경우가 있어. 그럼 딱 잘라. 그 집 안 사, 다시. 근데 닭은 바로 저렇게 들어오면은 그때 그 즉시 즉시 힘들어도 손님들이 너무 좋아해.
내장만 다 빼놓고
손님
너무 좋아하니까 그래, 하나 둘 덜 팔고 그렇게 하자.
근거인
신선도가 최고예요. 뭐.
두 번째 찜했어요 강점은?
강점은 이제 김치를 고집하고 있어요. 아들이 힘들다고 사서도 쓰자라는데 웬만하면 김치는 담자. 예, 내가 힘들어도 해주마 그러고 있어요. 예. 힘들어요, 사실. <laughs>
이렇게 힘들게 해야 되나. 우리 깍두기 나가지 말고 무피클 업체 내가 알아볼 테니까 하면 안 되냐.
피클 나가자 뭐 별소리 다 했지.
안 된대요, 어머니가.
<laughs> 나 꼬실라고. 그래서 내가 그러지. 그래도 한식에는 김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날까지 김치를 하자. 그렇게 결론 냈어요. <laughs>
우리 음식을 가져다 주는 기사분한테
기사들한테도 비 오면 비 오는 날, 아, 미끄럽지 어떡하냐, 등 한번 두드려줘. 아, 어떤 애 하나는 막 와서 어머니 어머니 해서 왜? 그랬더니 나 오늘 너무 행복했대. 왜? 그랬더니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 한마디 해주시는 게 너무 고마웠다고 그래. 너무 행복했다고 그러더라, 걔 말이. <laughs> 근데 나도 그 얘기를 듣면서 어머, 그렇게 좀 니들이 행복해하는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기분 좋게 가면 암만 해도 웃는 얼굴로 주겠지. 옛날에는 불친절하다 리뷰가 올라왔는데 지금은 배달원 친절하다고 그런 리뷰도 많이, 리뷰가 많이 올라와요.
불만 고객분들을 내 편으로 만드는 혹시 전략 같은 것도 있던데,
막 이렇게 떳떳하다 하는 것보다 어떻게 이해를 시키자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웬만하면 글을 남기려고 해요.
응.
우리 거 먹지 마세요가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한 거고 기회를 더 달라고 그래요.
한번 기회를 더 달라고. 응.
주문해 주신 분들은 그래도 저희한테 관심이 있는 손님이에요. 근데 그 손님을 잡으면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. 보면 제 편이 되더라고요. 그 손님이 리뷰만 한 사십 개를 남겨주신 거예요.
그 손님이 그 리뷰 관리 잘하면 혹시 그게 뭐 영향을 주나요?
많이 주죠.
그럼 처음에 리뷰 없었을 때 월 매출은 어느 정도?
한 천삼백 정도? 지금 저희 기준에 많은 건데 한 평균을 해서 딱, 딱 삼천육십, 칠백 정도?
삼천육백 정도.
제가 실제로 이제 무릎도 꿇은 적도 있어요. 지하철역 앞에서. 저는.
왜?
네.
어?
어?
내가 오래간만 며칠 여행 갔다 왔더니 어머니 무사히 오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무릎 꿇는데 난 너무 창피한 거야. <laughs> 얘가 그래요. 그러니까 둘이 뭐라 그럴까?
엄마가 그래.
친구 같다 그럴까? 애인 같다 그럴까? 속에 있는 말 거짓말 안 하고 살아봤어요. 얘가 내가 기분 안 좋을 때는 얘가 확 풀어줘요.
얼굴만 봐도 알아요, 제가. 몸이 안 좋다, 기분이 안 좋다. 왜 뭔 일 있어 하고 장난도 치고 제가. 어?
<laughs>
항상 잘 될 거라고 용기를 주셔요. 긍정적으로. 진짜 성격이. 어떤 최악의 상황이 올지라도 뭐 하면 된다는 생각? 그냥 어머니는. 그래서 저도 철들었지, 안 그랬으면 뭐 장사 안 했을 것 같아요. 버티기인데 진짜.
좋았어요, 어머니.
아이고, 커피 한 잔 더 드릴까?
그러니까.